찝찝이 찝찝이 문 찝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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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찝찝이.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 찝찝이 여러분 식사하셨어요? 저 국수 먹었어요. 국수가 맛있어요. 사무소대가 좀 맛있어요. 사람이 먼저다. 사람이 먼저다.
정수기 줬다! 아이, 쩝쩝이! 무슨자! 쩝쩝아! 형이 또 왔다! 아, 오늘은 좀 웃으면서 또 할 성대모사를 할 수 있겠어요. 어때? 어? 어떻게든 좀 뭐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아, 난 후보 낸 것부터 웃겨. 안 낸다며. 그러고서 뭔 낯짝으로 이렇게 진짜 이길 줄 알았어요? 쩝쩝씨? 저번에 좀 민심을 전혀 못 익은 것 같고, 요번에 아주 맛있었어요. 예? 요번에 우리 아주 국민들이 서울시장, 부산시장, 우리 우파가 다시 되찾아왔습니다. 아주 쾌거예요, 쾌거. 예? 우리 쩝쩝이 요거 결과 나오니까 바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앞으로 좀 낮은 자세로, 저 낮은 자세로 국민들 모시겠습니다.
아, 쩝쩝아, 너 대통령 시작할 때도 낮은 자세 한다 그러지 않았냐? 지금 뭐 어디 내려갈 데도 없어. 어? 뭘 낮은 자세. 이제는 뭐 무덤밖에 없지. 어? 저기 요번 결과 통해서 좀 많이 좀 깨달았으면 좋겠고, 저는 요번에 이렇게 봐요. 야당의 승리가 아니라 이거 정말 민주주의, 우리 자유우파 국민의 승리다. 왜? 저는 한 8대2 정도로 이길 줄 알았거든요. 예, 왜냐면 주변만 물어봐도 이 여당 좋아하는 사람 없어요. 여당 내로남불, 선관위도 인정했어요. 내로남불 쓰면 특정 당을 상기시킬 수 있다. 쓰지 마라. 선관위도 지네 편들도 인정해버린 이 내로남불, 국민들 체감했죠. 몸으로 느꼈죠. 이번에 투표 가서 심판하자. 다 나갔단 말이에요. 8대2 정도로 생각했지만 제 걱정은 하나. 이놈들이 지난 4.15 총선 때 맛을 봐서 또 장난을 칠까봐 그거 하나 걱정이었어요. 원래대로하면 이기는데 장난질 할까봐. 하지만 우리 지난 4.15 총선을 통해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또 우리 너알아TV, 또 우리 이런 애국 방송들이 이런 부정에 대해서 매일 외치고 또 우리 1년간 투쟁하고 이 선거 부정에 대해서 1년간 우리가 공부를 했잖아요. 언제 밑장을 빼는지, 언제 조작을 하는지, 어떤 식으로 하는지 우리가 1년 동안 공부를 해서 준비를 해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필두로 우리 클린 선거 시민 운동단들이 각자 한 명 한 명의 CCTV가 되어서 선거를 감시한 결과, 함부로 부정을 저지를 수가 없었죠. 민심이 반영된 결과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정부가 국민을 무서워해야지 국민이 정부를 무서워하면 안 돼요. 우리가 이 우파, 정의를 사랑하는 우파의 눈으로, 정말 저도 지금 선글라스 뒤에서 제 눈 이글이글 타고 있어요, 지금. 이 눈빛으로 지금 너희를 쳐다보고 있으니까 함부로 장난할 생각하지 마라. 함부로 국민 인생에 참여할 생각하지 마. 그런 의미에서 대한민국을 살리는 그 기쁨의 찬양, 태클을 걸지마 헌정의 느낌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신난다! 태극기! 어떻게 세웠냐고 묻지를 마라. 대한민국 건국 역사를 착각치 마라. 그래 한때 종북주사파 처단치 못해 국민들만 방황 속에 자유를 잃었다. 매국노 문재인 내로남불 주사파 탓해서 무얼 해. 양심도 없는 참놈인 것을 지금 당장 튀어 북한으로 튀어 국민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난리 났어. 대한민국이 일어나는구만. 하나하나 뺏어오자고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멘. 어떻게 배웠냐고 묻지를 마라. 대한민국 건국 역사를 착각치 마라. 그래 한때 종북주사파 처단치 못해 국민들만 방황 속에 자유를 잃었다. 매국노 문재인 내로남불 주사파 탓해서 무얼해. 양심도 없는 잡놈인 것을 지금 당장 튀어 북한으로 튀어. 국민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내로남불 주사파 탓해서 무얼해. 양심도 없는 잡놈인 것을 지금 당장 튀어 북한으로 튀어. 국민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대한민국에 태클을 걸지 마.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우, 난리 났어요. 아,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또 한 명의 청년, 아, 요번에 정말 이번 선거에 또 1등 공신이에요. 정말 저와 함께 이 부정에 대해서 부정과 타협하지 말자. 우리의 투표권 꼭 찾아오자 라며 본인이 회사에서 일하는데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짜투리 시간 내에서 이렇게 열심히 일한 대한민국 경제도 살리면서 대한민국 정의도 살리는 일에 앞장선 제 동갑내기 친구가 있어요. 모시겠습니다. 클린 선거 시민행동본부 국장 우리 강준용 청년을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3주째 출연하고 있는 클린 선거 시민 행동의 강준용이라고 합니다. 일단 여기 이런 큰 유튜브 채널 너알아 TV에 나올 수 있게 해준 전광훈 목사님과 그리고 또 저에게 격려의 문자를 보내준 우리 손성대
어떻게 조작질하나 증거 채취하러. 우리 선관위 여러분들 공정한 선거를 위해 존재하시는 건데 본인이 그렇게 나서서 그런 조작질을 하면은 왜 존재하는 겁니까? 에? 선관위 내보니까 이거 해체가 답이야. 어? 공정한 선거를 위해 존재하지가 않잖아요. 우리 국민들이 깨어있는 국민들이 어떻게 조작질하는지 알았고, 우리 3.5%에 깨어있는 국민들, 이 너알아 TV를 시청하고 계시는 3.5%에 마치 바다의 소금 같은 우리 깨어있는 국민들이 계셔서 대한민국 썩지 않을 겁니다. 우리들이 잃어버린 투표지 한 장 한 장 찾는 그 노력들이 더해질 때 우리 대한민국 민주주의 선거도 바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헌정의 느낌으로 투표지 한 장 올려드리겠습니다. 태극기로 다시 세웁시다. 투표지 한 장. 대한민국 일어납니다. 온 동네 소문났던 4.15 총선, 투표하자 난리 났던 날, 대한민국 살리자며 덩실더덩실 투표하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번 선거 잘 찍었지요. 이번엔 그래도 우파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접어넣은 투표지 한 장, QR코드 생각나네. 우리 국민 밀어줬어도 미래통합당 마냥 그 자리, 우리 우파 통합 못하던 황교안 원망했어요. 사회주의 개헌하자며 가슴에 내 못을 박던 못난 민주당 혼내주자며 접어넣은 내 투표지 한 장, 어디 갔나 내 투표지 한 장. 우리 클린 선거를 위해서 힘써주신 우리 애국우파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이겼다! 우리 국민 밀어줬어도 미래통합당 마냥 그 자리, 우리 우파 통합 못하던 황교안 원망했어요. 사회주의 개헌하자며 가슴에 내 못을 박던 못난 민주당 혼내주자며 접었어 내 투표지 한 장. 어디 갔나 내 투표지. 내 투표지 한 장. 자유대한민국 만세! 아멘!